저는 또 쿠션을 볼 때 디자인, 내구성, 퍼프, 발림성, 지속력 다 체크하기 때문에 커버한 티가 안 나는데 붉은기는 싹 하고 잡히는 것 같은? 우선 번떡임 자체가 기존에 발랐던 거랑 완전 다르잖아요. 피부 표현이 정말 고급졌거든요. 진짜 최근 만난 쿠션 중 이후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쿠션이 나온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꽁냥분들 쏭냥입니다. 안녕. <laughs> 오늘은 제가 꽁냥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주시는 촉촉한 쿠션 비교 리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저를 촉촉한 쿠션 리뷰를 통해 알게 되신 분들이 좀 많을 정도로 꽁냥분들이 제 촉촉한 쿠션 리뷰 좋아해주시는 거 알고 계신데요. 제가 최근 출시된 제품들 중 아, 이거는 좀 나도 궁금하다, 아, 이런 제형은 나도 좀 안 써본 것 같다 하는 제가 신박한 아이템 그리고 핫한 아이템 4가지를 준비해봤거든요. 이 쿠션들도 제가 꼼꼼히 리뷰해보면서 과연 어떤 쿠션이 제 마음을 쏙 뺏어갔을지 저만의 1등템까지 오늘은 한번 선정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쏭냥이 준비한 촉촉 쿠션 리뷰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. 바닐라코 에센스 스킨 핑크 쿠션 19 포슬린이라는 컬러입니다. 먼저 바닐라코는 어떤 걸 잘한다고 적어놨는지 포인트부터 짚고 가볼게요. 첫 번째로는 들뜸, 뭉침, 각질 없이 얇고 유연한 구조의 밀착 포뮬러, 빈틈없이 촉촉한 초슬림 커버. 세 번째로는 촉촉하게 밀착되는 쿠션. 네 번째로는 피부톤에 잘 어울리는 true skin 컬러입니다. 꽁냥분들 이번에 바닐라코 쿠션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지금까지 나온 바닐라코 쿠션 중 이 디자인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엠보싱 처리가 된 것도 너무 귀엽고요. 얘가 또 자국이나 먼지 이런 게 잘 안 묻더라고요. 그래서 깨끗하게 쓰기도 너무나도 좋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쿠션 디자인 너무나 칭찬합니다. 지금 이쪽 얼굴을 다 지우고 스킨케어를 한 상태입니다. 그럼 이제 바닐라코 쿠션을 발라보도록 할게요. 꽁냥분들 이 제품 쓸 때 조심해야 될 점이요. 스펀지의 강도도 단단하지 않은데 이 재질도 많이 먹는 퍼프여가지고 꾹 하고 눌렀다가는 한 이틀은 써도 될 정도의 그 정도의 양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. 그러니까 바닐라코 쿠션 사용하실 때는 꼭 살짝 쓸듯이 이렇게 양을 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쓱 하고 발라줍니다. 꽁냥분들 지금 제가 여기다 엄청 덜었잖아요. 근데도 지금 여기 나온 거 보이세요? 그러니까 이 정도로 퍼프가 진짜 많이 먹더라고요. 저는 포슬린 컬러를 구매했는데 이게 참 맑은 상아빛 아이보리? 그런 컬러더라고요. 이게 촉촉한 쿠션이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꽁냥분들 봤을 때 어때요? <gasps> 윤기 촥 막 나면서 피부가 너무너무 촉촉해 보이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속건조를 일으키는 제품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. 지금 빛나는 광을 내 피부 속에서 꺼내가지고 쓰는 건가 할 정도로 군데군데가 막 하얗게 일어나 있어. 바닐라코는 다행히도 각질이 일어날 정도의 건조함은 일으키지 않아요. 다만 바르고 나면은 좀 시간 지났을 때 살짝은 건조하다. 마냥 피부가 편안하지만은 않은 그런 쿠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촉촉함을 그대로 같이 이어서 살려주려면 스킨케어가 이미 탄탄하고 촉촉하게 케어가 되어 있어야 한다. 아니면은 이 제품이 자꾸 얘를 빨아들일 수 있다. 코 옆부분은 양을 최대한 덜고 밀어 올린 다음에 여기다가 꺽꺽꺽 넣는 느낌으로. 그럼 확 빨간 게 없어진 거 보이시죠? 그 다음으로 준비한 쿠션은 바로 코스노리 판테놀 베리어 쿠션 아이보리 컬러입니다. 코스노리의 포인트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가볍고 섬세한 밀착 커버, 두 번째로는 온종일 지속되는 밀착 윤광, 세 번째로는 수분 레이어링으로 밀착 케어, 네 번째는 맑은 윤기입니다. 이번에 쿠션 디자인이 변경됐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쿠션 디자인이 조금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은. 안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퍼프가 들어가 있는데요. 그냥 사용하기 무난무난한? 우선 바닐라코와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코스노리는 얘가 되게 딱딱해요. 그래서 얘는 양 조절이 될 수밖에 없어. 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1호 컬러는 한 20호에서 21호 중간 정도? 거기에 딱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지금 제가 요거는 한 번만 커버한 상태거든요. 여기서 붉어 보이는 부분 보이시죠? 여기 부분. 여기 부분 안쪽을 한 번만 더. 안 나와. <laughs> 커버한 티가 안 나는데 붉은기는 싹 하고 잡히는 것 같은? 제가 바닐라코는 살짝의 속건조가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코스노리 같은 경우에는 속건조가 없는 게 우선 눈 밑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고요. 그리고 코 옆부분 끼임도 거의 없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제가 느끼는 속 느낌 있죠? 그게 굉장히 편하네요. 그래서 지금 얘기를 할 때도 저는 이쪽보다 이쪽 얼굴이 쓰이는 게 훨씬 더 편한? 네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쿠션 비교를 해봤고요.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라운드 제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지베르니 듀이 글래시 쿠션 17C 포슬린이라는 컬러입니다. 지베르니의 장점은 첫 번째 맑은 코팅광, 두 번째 속까지 촉촉, 세 번째는 저녁까지 상아빛입니다. 근데 저 개인적으로 지베르니 컬러 고르는 거 너무 어려웠어요. 원래 포슬린은 한 19호 정도인데 19호가 없고 17, 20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고르는데 굉장히 어려웠던 그런 쿠션이었습니다. 쿠션 디자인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냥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퍼프가 들어있습니다. 이것도 그냥 기본 디자인이에요. 강도도 보통, 퍼프 먹는 양도 보통. 얘를 여기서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. 꽁냥분들 지금부터 느껴지지 않나요? 이 쿠션 약간 반질광 쿠션 같은데? 되게 신기한 게 뭐였냐면 대부분 이런 반질광 느낌의 쿠션은 이게 스펀지가 아니고 메쉬망이거든요. 얘는 독특하게 스펀지인데도 살짝의 기름광? 이런 거를 표현해주더라고요. 이런 느낌. 우선 번떡임 자체가 기존에 발랐던 거랑 완전 다르잖아요. 이런 느낌. 그 웨메 코팅광 있잖아요. 그거에 조금 더 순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처음에 딱 발랐을 때는 이거 커버력 진짜 낫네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셨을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독특한 게 뭐냐면요. 처음에 얇게 바르잖아요. 그러면은 윤기만 발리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붉은기라든지 모공 이런 게 커버가 거의 안 돼요. 그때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주면은 전에 발랐던 제형 위에 얘가 차곡 한 번 더 쌓여가지고 어? 이거 아까 발랐던 쿠션 맞아? 할 정도로 갑자기 커버력이 올라가요. 그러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자기가 1층에 쌓여야 되는 그런 쿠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안 좋은 점이 발생을 하는데요. 우리가 원하는 정도의 커버력을 올리려면 얘는 양을 조금 더 많이 해줘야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머리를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달라붙는 게 너무 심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지베르니 쿠션 리뷰해봤고요. 이어서 다음 쿠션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딘토 블러글로이 운초 쿠션 941 퓨어 운초 컬러입니다. 딘토의 장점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촘촘한 모공 커버력과 고급스러운 광채 표현, 두 번째로는 한 번의 터치만으로도 강력한 커버력, 세 번째로는 쫀쫀한 고밀착 높은 지속력, 네 번째로는 촉촉한 진정 보습 에센스 함유입니다. 우선 쿠션 디자인을 보면은 진짜 은구슬이라는 단어가 딱 떠오르지 않나요? 처음 봤을 때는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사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. 왜냐면 자꾸 여기 뭐가 묻어가지고 깨끗하게 쓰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은 그런 쿠션 디자인이었어요. 퍼프는 블랙 컬러의 일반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퍼프입니다. 메쉬망 퍼프가 은근 양 조절하기가 어렵거든요. 딘토는 이 망 자체가 막 마냥 느슨하진 않아가지고 사용하기는 크게 불편함이 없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처음 딱 발리는 이 제형의 양 정도는 약간 바닐라코 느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손등에다가 충분히 덜고 그러고 나서 두들겨줄게요. 제가 오늘 사용해본 퍼프들 중에 이 딘토 퍼프가요, 가장 좀 퀄리티가 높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이유가 첫 번째로는 애가 되게 말캉말캉한데 단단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눌렀을 때 누르는 대로 피부 위에 굉장히 잘 스며든다라는 느낌이 드는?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았던 게 딘토가 퍼프 자체를 약간은 벨벳 제형 같은 그런 재질로 내셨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얘가 알아서 광을 좀 조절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 지베르니처럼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. 나 여기 커버는 필요한데 더 이상의 광은 필요 없어. 광은 이제 더 이상 안 줘도 돼. 커버만 줘? 하는데 자꾸 얘가 광을 막 더 넣어주는. 왜냐면 퍼프 자체도 광을 더 반질하게 내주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올릴 때마다 커버에 같이 광도 와가지고 더 부담스러워지는 그런 피부 표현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. 근데 딘토 같은 경우에는 퍼프는 애가 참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형 자체가 조금 광이 나도 이 퍼프가 알아서 조절을 해줘가지고 피부 표현이 정말 고급져 보이는? 이렇게 피부 표현을 해봤는데 어떠신가요? 지금 지베르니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지성분들은 절대 구매하시면 안 되는 그런 쿠션의 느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지베르니 같은 경우에는 많은 양을 올렸을 때 예쁜 쿠션은 아니거든요. 근데 문제는 뭐냐? 많은 양을 올리지 않으면 커버가 되질 않아요. 저는 지베르니 쿠션 이미 구매하신 분들은 컨실러부터 먼저 깐 다음에 그 다음에 올리는 용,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훨씬 더 잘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딘토 같은 경우에는요, 이게 로드샵 쿠션이 맞나 할 정도로 피부 표현이 굉장히 고급집니다. 다만 한 가지 조금 아쉬웠던 점은 얘가 한 번에 많은 양을 얹잖아요. 그러면은 피부 표면이 몽글몽글하게 좀 뭉침 현상이 발생하더라고요. 이 쿠션 같은 경우에는요, 얇게 발라도 커버력이 어느 정도 올라가거든요. 그러니까 최대한 이 제형이 피부에 가장 가까이 있을 수 있게끔, 그러니까 피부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 제형이 좀 따로 노는 것 같아요. 누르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된다? 터치. 얘는 그냥 이렇게 터치만 해도 이 정도 묻어나거든요. 이것도 커버가 꽤 돼요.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 만난 로드샵 쿠션 중에서는 되게 만족도가 높았던 그런 쿠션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꽁냥분들 이렇게 해서 쿠션 리뷰 영상 찍어봤는데 어떠신가요? 재미있으셨나요? 제가 이 리뷰를 뭐 하루 이틀 준비한 게 아닙니다. 보이시나요? 이렇게랑 지속력까지 다 테스트를 해본 그런 제품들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 1등템은 이미 인트로부터 좀 정해져 있었어요. 네, 맞습니다. 1등 쿠션을 딘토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제가 딘토를 바른 거거든요. 진짜 최근 만난 쿠션 중 네이밍 이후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쿠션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요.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뵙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